자, 30번. 다음 함수를 몇 급수로 전개했을 때 C5, 얘는 x 5승의 계수를 뜻하는 거지. 그러면 이런 걸 찾기 위해서 주어진 함수를 맥클로린 급수로 전개를 해야 되는 건데, 자, 요 뭉탱이는 지금 뭐와 뭐의 곱으로 볼 수가 있냐면 2의 2x와 1 더하기 x 3승분의 1의 곱으로 볼 수가 있는데, 자, 각각을 몇 급수로 전개를 해보게 되면 우리 2의 x는 맥클로린 급수가 1 더하기 x 더하기 2팩분의 1에 x 더하기 점점점 이렇게 날아가는 놈이고, 1 더하기 x분의 1 맥클로린 급수는 1 마이너스 x 더하기 x제곱 빼기 점점점 이렇게 날아가는 놈이라서 요 형태는 정확하게 1 x 자리에 2x 더하기 2팩분의 1에 x 자리에 2x 더하기 3팩분의 1에 x 자리에 2x 4팩분의 1에 2x의 4승 더하기 5팩분의 1에 x자리에 2x의 5승. 자, 여기까지만 써주면 되겠지? 왜냐면 요 문제는 x 5승까지만 물어보고 있으니까. 그리고 뒤에 요 놈도 마찬가지로 x자리에 x 3승까지만 써주면 그 다음은 x 6승이기 때문에 쓰지 않아도 되는 거고, 지금부터 얘를 열심히 전개를 했을 때 나는 x 5승이 언제 나오는지만 체크를 하면 되는 건데, x 5승은 언제 나오게 되냐면 요 뭉탱이랑 요 뭉탱이를 곱했을 때랑 요 뭉탱이랑 요 뭉탱이를 곱했을 때 나오게 돼. 그러면 먼저 요 뭉탱이는 계수가 2팩분의 4인 거고 거기에 마이너스 1을 곱한 덩어리 x 5승 하나, 그리고 요 마지막 더하기 5팩분의 계수만 써보면 2의 5승인 거지. 얘를 열심히 계산을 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2 더하기 5, 4, 3, 2에다가 2, 2, 2, 2, 2인 거니까 2 하나 약분하고 4 하나 약분하고 15분의 4인 거네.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15분의 26이야. 그래서 x 5승의 계수는 2번이 되는 거지.